안녕하세요. 저는 하비스탕스 대표 임승재라고 합니다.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이제 솔루션은 nTop Platform이라는 이제 차세대 디자인 엔지니어링 솔루션입니다. 일단 제가 요걸 소개해드리기 전에 일단 저희 회사에 대해서 저희 좀 말씀드리자면요. 저희 회사는 이제 어, 적층 제조 전문 설계 그리고 엔지니어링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존의 제조업 쪽에서 계신 어떤 분들이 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적층 제조 기술을 활용해서 새로운 대안이나 아니면 인사이트를 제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디자인 쪽으로는 저희가 이제 적층 제조에 맞는 디자인을 저희가 이제 변형해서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쓰리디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본 어, 알루미늄이나 이제 메탈 쪽을 대체할 수 있는 복합 소재 관련해서 저희가 대체한 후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저희가 이제 컨설팅이나 교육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대학교나 이제 기관 등에서 이제 적층 제조 전문 교육을 하고 있고요. 요즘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대면 교육을 많이 기피하셔서 저희가 이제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비대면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행했던 이제 뭐 업무들을 한번 좀 보여드릴 텐데요. 간단하게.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저희가 로봇 vacuum gripper를 이제 복합 소재 프린터, 프린팅으로 이제 출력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최근 이제 스마트 공장이나 이제 공정 자동화가 진행되면서 어 제조 현장에서 이제 그 협동 로봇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협동 로봇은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존 산업용 로봇이랑은 다르게 payload 하중이 되게 이제 제한이, 제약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단에 달리는 어떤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어, gripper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여준다면 사실 저 로봇이 가지고 있는 payload 하중 부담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어, 로봇의 내구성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복합 소재를 적용해서 플라스틱으로 대체를 하고 어, 요것도 이제 비슷한 사례인데요. 로봇에 달리는 gripper를 저희가 이제 복합 소재로 대체하고 이제 최적화 디자인을 적용해서 무게를 이제 거의 십분의 일로 줄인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희가 용접할 때 wire arc 용접을 하고 나서 비드의 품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제 아르곤 shielding 가스를 이제 투입을 하게 되는데요. 그 shielding 가스를 투입하는 이제 장치를 저희가 이제 맞춤형으로 만들어 드려서 이제 비드의 품질을 이제 좋게 만든 사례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최적화 소프트웨어를 써서 기존의 캐드나 어떤 다른 툴로는 만들 수 없는 복잡한 형상을 만들어서 이제 유로를 만들, 어, 유로를 만들어서 이제 아르곤 가스가 골고루 퍼질 수 있게 이제 유로를 만든 사례입니다. 이제 지금 보신 사례들처럼 어, 저희가 적층 제조를 산업 쪽에서 계속 이제 사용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시도를 할 때 이제 단순하게 기존에 이제 절삭 가공에서 쓰이던 디자인을 그대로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 사실 어, 쓰리디 프린팅을 사실 사용하는 의미가 상당히 축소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앞에 본 사례처럼 소재도 변경을 하고 그 디자인을 최적화한다면 사실 새로운 가치를 어떻게 보면 제품, 제품에서 기존에는 만들지 못했던 어떤 경량화나 최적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런 이제 설계를 하는 것들을 저희 이제 쓰리디 프린팅 쪽이나 이제 적층 제조 쪽에서는 디에프에이엠이라고 이제 흔히 부르고 있습니다. 그 디에프에이엠을 하는 이제 방법 중에는 이제 기존에 있는 디자인에서 내부를 비우고 어, 다른 격자무늬나 흔히 말하는 이제 lattice 무늬를 넣거나요. 아니면 기존에 잘 알고 계시는 뭐 해석 쪽에서도 아마 많이 쓰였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위상 최적화를 기술을 이용해서 경량화를 하고 일체화를 하는 이런 경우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도 사실 이런 디자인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산업에서 쓸 수 있을 정도의 어떤 디테일이나 뭐 산업에서 요구하는 그런 오차나 어, 공차를 표현하다 보면 어, 기존에 가진 툴들이 그런 작업을 할 때 상당히 어떤 burden으로 상당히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엔지니어들이 이제 밤을 새서 이제 거의 노가다로 그 이제 치수를 맞춘다거나 아니면 형상을 만들어내고 있어서 저희 같은 기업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이제 많은 손실이, 손실과 이제 시간 낭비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이제 문제점들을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디에프엠 전용 소프트웨어들은 배우기가 일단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이 보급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 지금 전문가가 없는 상황이고요. 어, 실제로 이제 그런 소프트웨어나 어, 캐드 툴들에서 얘기하는 어떤 lattice 격자무늬의 생성이나 이런 것들이 간단한 모양에서는 쉽게 이루어지지만 실제 산업용 부품을 가져와서 적용할 때는 상당히 어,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산업용에서 쓰이는 것들은 이제 어떤 유동, 유동 해석의 결과나 어, 구조 해석의 결과를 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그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조정할 수가 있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이 아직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복잡한 형상이나 이런 큰 파일들을 만들다 보면 파일의 이제 용량이 커지게 되는데요. 파일의 용량이 커지면 에스티엘 데이터가 이제 뭐 일 기가나 뭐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그 소프트웨어 내에서도 상당히 다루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엔지니어들은 상당히 애를 먹고 어, 심지어 이제 그 형상을 구현해내지 못하는 사태까지 이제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다시 그 최적화한 형상들을 이제 캐드 데이터로 옮긴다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해석 데이, 어, <coughs> 그 해석 소프트웨어로 옮길 때 어, mesh를 생성하고 이제 다시 또 불러들이고 하는 작업들이 사실상 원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적층 제조 쪽에서는 사실 그 적층 제조 디자인을 변형하고 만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가치인데요. 그런 것들을 자유롭게 구현하고 수정하기 위해서 이제 효율적인 방법이 없을까 하는 게 이제 저희들의 이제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미국의 nTopology사의 nTop Platform이라는 차세대 디자인 엔지니어 툴을 선택하게 되었고 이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왜 이제 이 nTopology사의 nTop Platform을 선택하게 되었냐 하면요.
어, 기존의 어, 설계 툴들의 기반인 Brep 기반이나 mesh 기반과 전혀 다른 음함수 모델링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음함수 모델링이 표현할 수 있는 저 곡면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형상들을 boolean하고 합치고 할 때 자연스러움이 기존의 이제 캐드나 이런 데서 볼 수 없었던 이제 자연스러움으로 표현됩니다. 조금 더 음함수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면요. 저희가 오랫동안 사용해왔던 이제 Brep 기반의 툴들은 그 표면의 데이터들을 엑스와이지 좌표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을 하나 생성을 하더라도 일단 식이 두 개가 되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음함수 모델링은 어, 이 경계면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제 하나의 방정식을 사용합니다. 그렇게 되면 파일의 크기나 용량의 차이가 오겠죠. 그래서 이제 모양이 복잡해지면 이 차이들이 점점 심해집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저희가 썼던 그런 캐드들이나 어, Brep 기반의 툴들은 모양이 복잡해지고 커지면서 엄청 많은 이제 정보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사실상 저희가 지금 많은 형상들이 어셈블리 되고 커지면 실제 이제 캐드 설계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 모델을 불러오거나 불러와서 수정하거나 아니면은 어, 그 모델들을 합칠 때 상당히 애를 먹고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음함수 모델링은 모양이 복잡해지면 복잡해져도 어, 그 복잡한 모양을 표현하는 수식은 일단 하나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그 예를 좀 들어보면요. 지금 일단 캐드 툴에서 사용하고 있는 Brep 기반은 이제 경계면의 표현을 데이터를 전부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면 이제 모양을 줄이거나 늘릴 때 그 정보들의 정보들이 이제 결국 이제 줄일 수 없는 서로 이제 그 간섭이 일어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boolean 어, offset을 이제 안쪽으로 했을 경우에 뭐 형상이 무너지거나 아니면 형상이 구현이 되지 않습니다. 이른바 이제 뭐 뻑이 난다고 하죠. 근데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음함수 모델링은 그 모델 외곽의 정보뿐만 아니라 내외곽의 모든 정보를 이제 음함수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양이 아무리 안으로 줄어들거나 외곽으로 커져도 얘가 모양을 그대로 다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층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제 lattice 형상으로 좀 비교를 해보면요. 어, 지금 일단 어, 캐드 tool에서도 저런 선을 그어서 lattice는 만들 수 있어요. 만들고 나서 어, 그것들을 이제 복사해서 어떤 모양에 대입을 하거나 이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 그 복사를 해서 모양을 키울 때 가지고 있는 정보값이 엄청나게 늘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음함수 모델링에서 생성된 저 단위, 단위 셀의 이제 lattice 모양은 하나의 방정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저것들을 복사해서 어떤 형태를 만들더라도 식이 표현하고 있는 식의 숫자는 하나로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어, 어떤 복잡한 형상이나 모양의 어떤 형태를 적용을 할 때 이제 캐드 tool들은 사실상 엄청나게 많은 컴퓨팅 데이터를 쓰게 되고요. 지금 밑에 보시는 이제 그 음함수 기반의 모델링은 그에 비해서 현저하게 적은 이제 컴퓨팅 데이터를 쓰게 됩니다.
See if you can tell what's common between these three situations. A three D modeling technology where complex changes including booleans, rounding, and offsets never fail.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이제 복잡한 모양의 디자인이나 어떤 형상도 간단하게 몇 개의 이제 변수값만 조정을 하면 금방 화면에서 반영이 되고, 어, 제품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They always work. An environment where model size is negligible and doesn't slow down performance or increase file size. And a system where there's virtually no wait for model changes and where model complexity and detail are unlimited. All three describe three D implicit modeling, a technology that mightily overcomes many limitations of traditional modeling.
그렇다면 이제 제가 그 음함수 모델링 기반의 tool인 nTop Platform의 이제 기능을 조금 세세하게 제가 좀 말씀드릴 텐데요. 그 첫 번째 기능으로는 이제 어, 캐, 기존 캐드 tool에서도 많이 사용하지만 texturing이나 ribbing의, ribbing으로 구현할 수 있는 형상이 되게 자연스럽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texturing도 지금 두 개의 texturing을 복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구역별로 밀도나 크기를 조정해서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는 이제 연료 노즐의 겉에 이제 저희가 ribbing을 입혔, 어, rib를 입혔는데요. 이 rib도 어, 구역에 따라서 두께나 밀도를 조절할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어, 외부로부터 이제 물리적인 데이터나 해석 데이터를 이제 가져와서 그 데이터들을 저 형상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nTop platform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texturing이나 ribbing을 이제 마우스로 이렇게 선을 그어서 하는 방식이 아니라요. 라이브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모양들을 적용하고 혼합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iteration이 굉장히 빠르고요. 다양한 모델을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영상은 로켓 노즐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내부에 어, lattice 구조를 넣은 것인데요. Lattice 구조를 그 해석 데이터 값에 맞게 조절을 해가면서 이제 최적화한 형상입니다. 어, 또 하나의 이제 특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다양한 형상의 어떤 lattice 형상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빔 형상의 lattice부터 지금 왼쪽에 보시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곡선 형태의 lattice까지 구현이 가능하고요. 어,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신발 중창 디자인인데 외부로부터 그 사용자의 이제 앞, 발의 이제 하중값을 데이터를 가져와서 그것을 이제 lattice에 입혀가지고 구역별로 밀도나 두께를 다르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뭐 단 한 가지의 이제 외부 데이터만 가져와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압력이나 아니면 구조적인 응력 데이터를 가져와서 복합적으로 이제 lattice나 어떤 형상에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하면 일단 지금 제가 말씀드린 nTop platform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lattice를 다양하게 생성해서 어, 어떤 형상에도 적용, conformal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 이제 기본적인 lattice는 뭐 어떤 tool들이나 다 이제 적용이 생성이 가능하지만 어, 두 번째로 이제 lattice의 두께나 구역 밀도를 영역별로 조절해서 생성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이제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lattice를 이제 믹싱을 하는 방법인데요. 어, 요런 것들은 사실상 이제 엔지니어가 수동으로 이제 한 땀 한 땀 엮어야 되는 부분을 이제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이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외부 데이터를 가져와서 그 해석 데이터 기반의 lattice를 최적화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nTop Platform은 일단 최적 형상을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기본적으로 자체 내부에 이제 구조 해석이라든가 열 해석 그리고 modal 해석 정도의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lattice를 만들고 나서도 그 lattice가 이 하중을 견딜 수 있는지 아니면 더 두께를 두껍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이제 해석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형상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다른 소프트웨어와 이제 호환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일단 위상 최적화를 통해서 얻은 형상을 Mesh to 브이랩을 통해서 이제 캐드 중립 포맷으로 외부로 송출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import나 export 할 수 있는 파일들이 어 기타 여러 이제 캐드 포맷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석 데이 해석 소프트웨어와도 이제 서로 이제 그 호환 관계가 좋은데요. 어, 에프이 mesh를 생성해서 이제 material에 대한 정보까지 같이 포함해서 내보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boundary 경계 조건도 이제 Abaqus나 ANSYS나 어, Nastran solver에 이제 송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아까 드렸던 문제점 중에 이제 이쪽 최적화하는 형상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이제 전문가가 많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 소프트웨어는 이제 모든 workflow나 그 history 이력이 어, 화면 좌측에 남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같은 공정을 적용할 부분을 모델만 바꾼다고 하면 저 이제 workflow를 가지고 와서 그 모델에 어, 적용만 하면 되는 그런 이제 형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뭐 작업을 하고 있는 동료와도 자기가 이제 한번 만들어 놓은 공학적인 그런 어, 어떤 해석값들이나 뭐 자기가 적용했던 lattice의 어떤 형상이나 이런 것들을 스크립터, 스크립트화해서 서로 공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가 요 tool을 사용해서 이제 국내에서 이제 저희가 활용했던 사례를 좀 말씀드릴 텐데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이지알 쿨러입니다. 그러니까 그 차에 이제 달리는 장치죠. 그러니까 엔진 룸에서 나온 배기가스를 이제 열교환을 시켜서 시킨 다음에 다시 이제 엔진룸 쪽으로 이제 밀어 넣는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뭐 이걸 같이 이제 어 작업을 한 이유는 사실 디젤차나, 디젤차에서 발생되는 어떤 불순물이나 이런 것들을 줄여줄 수 있는 중간 공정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솔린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비 향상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지금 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어, 기존에는 예, 절삭 가공 방식으로 이제 저 이지알 쿨러를 만들었기 때문에 열교환 방식이 이제 이 차원적으로 단면으로밖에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최근에 뭐 모 외국 회사 차가 이제 뭐 불이 나거나 뭐 달리는 중에 이제 불이 난 사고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도 사실 이지알 쿨러 쪽에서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걸 이제 효율을 좋게 하기 위해서 어, 입체적인 어떤 그 열교환이 일어나도록 저희가 이제 티피엠에스 구조라는, 어, 유, 티피엠에스 구조라는 이제 lattice 구조를 적용해서 이제 기존보다 보시면 기존보다 열교환 면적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저희가 상승을 시켰고요. 그 티피엠에스 구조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티피엠에스 구조는 이제 뭐 새로 나온 이제 뭐 이런 형상이 아니고요. 예전부터 이제 수학자들이 사인과 코사인의 그 파형을 이용해서 만든 형상입니다. 이 형상이 가진 특징은 이제 한 공간을 두 개의 부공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두 개의 부공간은 서로 만나지 않고 이제 만, 이렇게 한 공간에서 서로 접, 접하게 되는 면적이 최대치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이런 파란 부분과 빨간 부분이 만나는 단면은 이제 열교환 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빨간 부분은 이제 hot fluid 부분 영역이 되고, 이제 파란 부분은 콜드 플루이드 이제 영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걸 설계하고 이제 메탈 프린팅으로 직접 출력도 하, 한 뒤에 이제 내부를 이제 쪼개서 안에 형상이 구현이 잘 되었는지 한번 확인하는 절차도 이제 가졌고요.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제 배기가스 열 효율을 좀 상승시켰고, 문제가 됐던 내부의 이제 boiling 영역을 좀 줄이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작업하는 이제 그 창인데요.
지금 시간이 좀 부족해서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그, 어, 쓰리디 프린팅 영역 중에서도 이제 용접 토치를 이용한 이제 wire arc additive manufacturing 부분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이제 쓰니, 어, 미그 용접이나 티그 용접을 이용하는데요. 기존에 이제 이 용접의 효율을, 비드 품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제 shielding box를 이용하게 됩니다. 근데 기존에는 저렇게 이제 용접하시는 분들이나 어, 작업자들이 간이로 만들어서 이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 뭐 수세미도 넣고 이제 뭐 이런 공기를 잘 균등하게 나오기 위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장치들을 이제 했었었는데요. 사실 그렇게 효율은 좋지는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같이 작업한, 어, 팀도 이제 그 wire arc 그 쓰리디 프린팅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들이 직접 장치를 만들었지만 크게 이제 어떤 효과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 티피엠에스 구조를 이용해서 그 형상 내에 이제 유로, 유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한 다음에 요걸 이제 금속 쓰리디 프린팅으로 제작을 해서 이제 납품한 사례입니다. 예. 일단 어쨌든 기존보다 이제 비드 품질이 좋아졌다는 게 이제 가장 큰 수확이고요. 어, 지금 적층 쪽뿐만 아니라 용접 에스아이 업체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요 물건을 보고 이제 추가적인 주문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좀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일 층에서도 이제 뭐 자동화 공정 여러 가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다 선진 제조로 가기 위해서 이제 공정을 바꾸거나 이제 휴먼 에러를 줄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것들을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제 디자인 영역에 대해서는 기존에 이제 삼, 사십 년 전에 만들어진 캐드 툴이나 이런 것들을 아직도 그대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음함수 기반의 새로운 이제 툴들을 같이 활용해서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저희가 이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